네, 글로벌 이슈 플러스 들어왔습니다. 가상화폐 시장도 간밤에 강하게 또 반등을 했는데요. 앞으로 어떤 전망을 또 가져가야 될지 윤석빈 서강대 AI 소프트웨어 대학원 특임 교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트러스트 커넥터 서강대 윤석빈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간밤에 뉴욕 증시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가격도 또 강하게 또 반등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트럼프에 대한 어떤 기대감을 반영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요. 일단 횡보세가 좀 지속되다가 강하게 반등했다는 점에서 지금 현재 상황을 어떻게 진단해야 될지 간단하게 좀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본질적인 부분은 트럼프 2.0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쪽에서 지금 트럼프 2.0 보통 그 운영진이 다 좀 친crypto에서요. 그래서 비본질적인 제가 또 말씀드렸지만 미국 정치를 페이팔 마피아가 먹었다 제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만큼 친crypto 분들이 움직이고 있고요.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마이클 세일러라고 하죠. 그러니까 마이크로스트래티지라고 해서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보통 기업체 분들에서 지금 점점 그 디지털 자산을 채용하려는 분이 움직임들이 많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사실 이제까지는 트럼프 2.0이 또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워낙 기대가 있었다가 기대만큼 없었다가 지금은 거기 좀 미리 선반영돼 있었는데요. 그런 것들이 아무래도 점점점 트럼프 2.0 시대에서는 디지털 자산에 대해서 채용하는 것들을 움직일 것 같고요. 사실은 작년에 비트코인 ETF가 승인됐죠. 그래서 그때 보면 기존 금융권이 디지털 자산, 가상자산 채용하는 연결과 융합 시작점을 많이 말씀드렸는데 그런 부분에서 일단 전체 그 부분하고 그리고 실제 비트코인 부분이 ETF 승인된 이후에 트럼프 2.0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가 그래서 지금은 떨어졌다. 지금 85,000달러에 대한 거 상회하고 있는데 이번에 좀 오른 거는 아마 마이클 세일러라든지 그런 것들이 점점 기존에 있던 기관 투자자들의 유입들이 더 많이 늘어질 거라 예상되고요. 사실은 뒤에 또 말씀드리겠지만 이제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워낙 지금 워낙 규제가 심하긴 한데요. 해외에서는 이미 비트코인 자체는 디지털 자산에 대해서 기초자산 인지, 에셋 클래스를 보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 워낙 지금 너무 규제가 심하긴 한데 아마 점점 법인 계좌라든지 그런 것들이 움직여서 아마 globally 보면은 더 약간 보합세긴 합니다만 점차 기관 투자자들 유입대라든지 그리고 트럼프 2.0이 사실은 마이클 세일러라든지 이런 기관 투자자들뿐만 아니라 전체 enterprise 시장에서도 채용된 게 늘어나서 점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선반영되기 있긴 합니다만 <laughs> 그래서 그런 것들이 아마 점점 투자자 관점에서는 좀 장기적 관점에서 보시면 그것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간밤에 88,000달러까지 올라왔어요. 85,000달러대에서 어제까지 횡보를 했었고요. 오늘은 강하게 또 반등하는 모습이 관측이 됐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이 부분을 뭐 크게 신뢰할 수 있거나 그런 단계는 아닌가 봐요. 또 이제 횡보세를 언급을 해주시는 걸 보면 일단 좀 더 두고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 지금 87,000달러까지 조금 내려와 있기는 한데 그래도 바닥은 좀 만들고 있지 않을까라는 전망도 가능할 것 같아서 여러 가지 측면에서 오늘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말씀해 주신 대로 트럼프 대통령을 믿고 있는 코인 투자자들일 텐데 지금 시장에서는 뭐 이렇다 할 호재가 없다라는 얘기도 좀 나오고 있더라고요. 어떻게 보십니까?
당연히 친crypto는 맞습니다.
네네.
뭐 데이비 삭스라고 해서 AI crypto czar, 황제 같은 부분도 있고 사실 이게 페이팔 마피아가 뒤에 있는데요. 그건 뭐 나중에 또 시간 되면 말씀드리겠지만 사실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본질 철학적인 부분은 그런데 근데 본질적인 부분은 미국 우선주의예요. 그러니까 친crypto라는 이유는 뭐냐면 crypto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사실 미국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미국 국채에 대해서 가치에 대해서 미국 국채를 탕감시키겠다는 게 본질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은 친crypto라는 부분은 CBDC 하지 마. 왜냐면 미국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미국 국채를 좀 탕감시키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친crypto에 대한 부분이 있지만 그 이면에 보면 미국 우선주의가 먼저 있다. 그래서 투자자들 좀 주의할 필요가 있고요. 사실은 전략 비축 자산할 게 이제 이미 많이 선반영이 된 거예요, 사실. 그래서 근데 실질적인 움직임들에 대해서는 그렇게 천명을 많이 했지만 사실은 제일 좋았던 건 게리 겐슬러를 첫날에 자르게 했던 거였죠. 그래서 그런 건 물론 첫날은 아니었지만 게리 겐슬러에서 폴 앤키스로 바뀌었고요. 그런 것들을 많이 crypto, 친crypto는 맞지만 근데 본질적인 부분은 미국 우선주의가 앞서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crypto 투자자들이 예상했던 것보다는 좀 슬로우하거든요. 왜냐하면 그 전략 비축 자산이 뭐 구체적인 일정이 나올 줄 알았는데 그런 것들이 밀려 있었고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아마 보합세나 분들이 아마 투자자 관점에서 예상보다는 트럼프가 나와서 더 많이 치고 나갈 줄 알았는데 아무래도 현실적인 부분이 있는 거죠. 법적인 부분도 있고 물론 상원 하원이 다 공화당이라서 그런 것도 좀 우호적이긴 한데 실질적인 법안이 실제 적용되기 위해서 아마 실질적인 또 프로세스도 있고 좀 느려 보이는 게 있는 거죠. 그래서 아마 투자자 관점에서는 저희가 주로 투자 쪽 하는 사람은 기술 쪽 하는 사람이긴 한데 투자자들을 봤을 때는 아마 너무 느린 것 같아. 아마 그런 부분이 느끼실 것 같고요. 그런데 아마 그건 좀 차근 좀 장기될 수 있다라는 게 있고 트럼프가 지금 관세도 있지만 이 방송 얘기하시겠지만 약간 트럼프가 워낙 좀 막무가내긴 하죠. 그래서 아마 그런 관점에서 이거를 어떻게 믿어야 될까 그런 부분도 있고 근데 확실한 거는 트럼프 뒤에는 페이팔 마피아가 있어서 아마 그런 것들은 움직임이 있는데 그 이면에는 또 뭐가 있냐? 결국 미국 우선주의다. 그래서 그런 것들 관점에서 보시면 트럼프가 또 그런 근데 사실 공부를 많이 한 것 같아요. 페이팔 마피아와 같이 공부를 많이 해서 잘 이해하고 계시긴 한데 잘 이해하고 있는데 아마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분은 결국 미국 우선주의가 뒤에 있다는 걸 꼭 투자자분께서 꼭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뭐 일단 횡보세가 좀 길어지는 구간이기는 합니다만 말씀해 주신 대로 미국 우선주의가 뒷배경에 좀 깔려 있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바뀌는 거는 없다. 지금 악재라고 볼 수는 없다라고 보시는 것 같고요. 좀 더 중장기적으로 요즘 그런 얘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단기적으로 보면 이게 조정이지만 좀 더 길게 보면 꽤 많이 오른 거기 때문에 앞으로도 좀 우상향에 대한 기대감은 있다. 근데 그 구체적인 내용이라든지 뭔가 좀 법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뭐 장벽은 언제나 있을 수 있잖아요. 그쪽에 지금 좀 부딪혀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단기적 조정이라고 일단 판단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최근에는 또 밈코인 때문에 오히려 또 악재가 되고 있다라는 얘기도 있어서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예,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상상 못할 일이죠. 미국 만약에 우리나라 대통령이 <laughs> 만약에 밈코인 한다면 거의 탄핵감일 텐데. 근데 미국은 좀 특이한 나라긴 하죠. 미국 트럼프 일가가 사실 아까 crypto에 대해서 친 crypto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트럼프 World Liberty Foundation에 보면 사실은 거기서 대놓고 트럼프 사진이 올라가 있어요. 그리고 트럼프 이제 아들 사진 쭉 있고 이제 나중에 기회 되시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미국은 좀 특이한 나라긴 한데요. 그래서 밈코인으로 본인의 것도 있고 뭐 자기 부인 그렇게 했었는데 그 사실은 신뢰 굉장히 밈코인이 이제 다이나믹하게 많이 오르긴 했는데 좀 조정이 됐죠. 사실 그래서 약간 이제 해프닝일 수도 있고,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상상 못할 일이긴 한데요. 미국에서는 그렇게 좀 특이하게 하고 있는데 밈코인으로 굉장히 급등했다 좀 많이 떨어졌거든요. 왜냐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신뢰성 부분도 있고 미국 대통령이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뭐 그런 생각도 있어서 뭐 투자자분들께서 그렇게 좀 어프로치 하셨는데, 그래서 오피셜 트럼프에서 직접 트윗에 홍보도 하고 해서 좀 굉장히 좀 우리나라 문화에서 잘 안 맞긴 한데 미국에서는 그런 것들 워낙 또 사업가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걸 잘 마케팅 차원에서 많이 했었는데 굉장히 급등 많이 했었거든요. 그때는 했다가 지금은 조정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아마 그런 것들이 우리나라 문화에서는 약간 culture거든요. 밈코인 자체는 아마 잘 모르시는 분들 많던데 일종의 culture적인 부분 때문에 culture 커뮤니티가 굉장히 있는데 그런 것들을 트럼프 같은 나이도 많으신데 <laughs> 그런 활용을 잘 하시고 그런 마케팅 차원 그리고 본인의 spotlight 받는 걸 좋아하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밈코인이라든지 자기 부인이라든지 자기 자식들에 대해서 밈코인 액티비티를 하고 있는데 저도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저도 엔지니어 관점이다 보니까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지만 저는 이제 좀 요즘 MZ 세대를 보면 약간 새로운 문화다라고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 관점에서는 이렇게 트럼프가 홍보를 하고 해서 그런 액티비티를 하고 있고 친 crypto 하나의 액티비티 정도 활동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크게 시장에 크리티컬한 그런 악재는 아니었던 걸로 보고 계신 것 같네요. 그런데 최근에 뭐 금을 팔고 비트코인을 추가로 구매하겠다라는 트럼프 행정부 측의 발언이 나왔다고 하던데 저는 이거 처음 봤는데 이건 어떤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금을 팔고 비트코인 산다는 부분은 이제 국가 보유 금을 재평가해서 비트코인 1100조를 매입하겠다는 부분은 마치 금이 있고 그 비트코인이 있는데 사실은 내가 갖고 있는 가치가 금보다 비트코인이 높아라고 일종의 표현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전략 비축적인 부분에서 가치적인, 그러니까 지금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으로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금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금에 대한 것들을 팔고 어쨌든 비트코인 1100조를 매입하겠다고 하는 거는 그만큼 내가 비트코인에 대한 가치를 더 많이 보고 있어. 기초 자산으로 더 가치를 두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표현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 그것들은 아직은 이게 좀 매입하겠다 계획을 발표한 거예요. <laughs> 사실은 그래서 근데 넘어야 될 사안이 많긴 합니다만 어쨌든 트럼프 갖고 있는 가치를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금은보다는 내가 비트코인 더 가치 두고 있어라고 하는 그 가치를 반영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향후에는 아마 전략 비축 뭐 또 이제 하미스 이제 그런 상원의원이 이제 루미스가 이제 제안한 비트코인 액트가 있는데 그게 아마 발의가 되면 이런 것들도 실행이 될 텐데 본질적인 부분은 나는 금보다 비트코인 더 가치를 두고 있어라고 하는 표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아직까지 뭐 구체적인 건 아닌 것 같네요. 교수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리고 또 이제 국내로 한번 들어와 보면요. 24일부터 빗썸과 KB국민은행의 제휴가 시작됐다고 합니다. 이게 국내의 어떤 시장에 의미하는 임팩트라든지 영향이 뭐가 있을까요?
사실은 KB국민은행은 top tier 은행이잖아요.
그렇죠.
Top tier 은행이 어쨌든 빗썸이라고 하는 디지털 자산거래소 하겠다는 이 부분은 시장 자체가 이제 점점점 기관 투자자들에서 수용하겠다는 하는 표현인 거죠. 그래서 사실은 워낙 많은 오해가 있습니다만 이제 보통 이제 기존 금융권, 저도 이제 IBM 오라클 출신인데 <laughs> 제가 4년 5년만 해도 왜냐면 기존 금융권에서 이런 걸 전혀 생각하지 못했다가 지금은 시대가 바뀐 거죠. 기존 금융권과 디지털 자산, 암호화폐 자산이 연결되고 융합되는 하나의 가장 촉발, 물론 비트코인 ETF로 됐어. 우리나라에서도 인식이 변화가 있다고 하는, 그래서 KB은행에서조차도 아, 그러면 앞으로는 이제 원래 인터넷 은행이 있었다가 바뀐 거잖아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기존 금융권도 이걸 채용할게라고 하는 하나의 시작점인 것 같고요. KB 아마 은행에서도 좀 기존부터 준비하고 있었어요. 뭐 custody라는 사업이 있었는데, 그래서 이미 해외에서는 월스트리트는 이미 SEC와 원래 싸우는 것처럼 보시면 이미 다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제 우리나라 너무 늦었던 거죠. 사실은. 그래서 지금이라도 이제 이런 top tier 은행이 이렇게 하겠다는 거 하는 건, 채용하겠다고 하는 거는 디지털 자산, 암호화폐 자산에 대해서 이런 미래 기존 금융권과 디지털 자산이 연결 융합되는 그런 채용하고 적극적으로 수용하겠다고 하는 이미지로 받아들여지고요. 물론 이제 법적인 거는 이제 디지털 자산 이용법 그런 게 넘어갈 것들이 많이 있어서 넘어갈 자산이 많이 있습니다만 아마 그런 은행들이나 보험이라든지 그래서 뭐 나중에 그 실제 디지털 자산으로 이용한 DeFi라든지 그런 여러 가지 기법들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이 아마 기존 금융권에서도 많이 채용해서 아마 이미 월스트리트는 많이 하고 있었어요. JP모간, 골드만삭스 그런 건 다 하고 있어서 사실은 블랙록이 유명한 래리 핑크 회장이 얘기했죠. 모든 자산, 증권은 tokenize 될 건 이미 얘기했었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미 globally는 이런 움직임이 우리나라에서 EG라서 먼저 그런 채용이 된다고 하는 거는 뭐 가상자산 환경에서는 어쨌든 top tier 은행이 하고 채용하겠다고 하는 거는 그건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올해 하반기부터 법인들의 가상화폐 투자가 확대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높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포인트가 있을까요?
이제 금융위가 발표를 했었거든요. 이제 앞으로는 법인 계좌도 허용할게요 했어. 물론 단계가 있습니다. 1단계, 2단계, 3단계 있는데 아마 금융기관 빼는 걸 알고 있는데 일단 법인 계좌가 되기 때문에 아마 코스닥 상장사 그리고 이미 갖고 있는 상장사에서도 가장 계좌를 이제 할 수 있다고 하는 부분은 비트코인을 소유할 수 있다는 거죠. 아마 제가 알기로는 가장 많은 거는 위메이드, 위믹스가 제일 많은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그렇게 쭉 있는데 아마 가상 계좌 부분, 그러니까 그 실제 말하면 우리나라 비트코인, 그러니까 업비트나 빗썸의 99%가 다 개인이거든요. 그런데 아마 법인이 계좌가 열린다고 하는 것은 그것들은 이제 기존 운영하는 자산도 그렇고 앞으로 기존에 있었던 본인의 비즈니스와 디지털 자산을 연결 융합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좋은 시그널을 보여지고요. 아마 점점 이런 것들은 늘어날 것 같습니다. 아마 지금 여기 상장사 최소 450개 이제 보유 나와 있는데 아마 가상자산에 대한 것은 기존에 있던 아까 말씀드렸지만 기존 레거시에 있는 사업과 암호화폐, 가상자산이 연결되고 융합되는 데 확대되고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이제 정책적으로 좀 뒷받침이 돼야 될 텐데 앞으로 국내에서 필요한 정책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지금 제가 이런 말씀 많이 말씀드렸는데 워낙 우리나라는 규제 중심이었습니다. 근데 규제와 진흥이 좀 균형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원래 우리나라 워낙 규제 중심이었다면 규제와 진흥을 같이 밸런스 있게 할 필요가 있고요. 트럼프 2.0은 너무 데이비드 삭스처럼 AI crypto czar처럼 했는데 페이팔 마피아가 기술적인 걸 채용해서 하고 있는 것처럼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런 컨트롤 타워가 지금 워낙 제가 이제 이름이 윤석자라서 많이 욕을 먹고 있긴 한데 <laughs> 그런데 지금 사실은 빨리 컨트롤 타워가 잡혀서 그러니까 어떤 뭐 정치권에서 여야를 떠나서 이것들을 빨리 트럼프 2.0 치고 나가고 있어.
아, 네. <laughs>
우리나라 그 컨트롤 타워가 있어서 이런 것들이 가상자산이나 기존 금융권 아니면 기존에 있던 산업과 연결과 융합할 수 있는 그 규제와 진행 같이 볼 수 있는 컨트롤 타워가 있어서 이런 AI, 뭐 빅데이터, 이런 crypto 이런 연결과 융합되는 시대에 정말 인사이트 있게 통찰력 있는 규제를 할 수 있는, 그래서 규제와 진흥을 같이 할 수 있는 컨트롤 타워가 분명히 필요한 시점이고요. 그런 것들이 빨리 이루어져서 트럼프와 빨리 대응할 수 있도록 해서, 트럼프는 지금 뭐 crypto base, 달러 베이스로 여러 가지 하겠다고 난리가 있는데, 우리나라도 지금 사실은 우리나라도 굉장히 가능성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컨텐츠, K-팝과 crypto 연결하면 굉장히 cross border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는데 좀 그게 안타깝죠. 사실은 미국 달러에 대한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있는데 우리나라도 이런 컨텐츠 기반의 뭐 코리아 원 스테이블 코인은 같이 어떻게 크로스하게 연결할 게 굉장히 할 게 많거든요. 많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얘기할 수 있는 컨트롤 타워가 없다는 게 좀 약간 좀 안타깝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뭐 오늘 정책적인 부분들에 대해서도 얘기를 많이 해봤습니다만 그래도 횡보세를 보이던 비트코인이 간밤에 꽤나 강하게 좀 반등을 해줬기 때문에 앞으로의 어떤 전망이라든지 투자 전략도 좀 간단하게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이제 블록체인 좀 7년 차인데, 8년 차인데 보면 crypto winter를 3번 겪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갖고 있는 부분들에선 장기적 관점에서, 그리고 비트코인은 이미 기초자산 잡혀 있고요. 나머지 이더리움, 나머지 부분도 비즈니스에 대한 core value가 시장적 가치는 분명히 나올 거라 예상이 되고, 물론 장기적 관점에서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다는 것이, 투자 관점은 투자자분들 열심히 공부하셔서 이게 본질적 가치가 어디 있는지 이런 확신이 있으시면 장기적 관점에서 어프로치하는 게 좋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뭐 많이들 얘기하시죠. 비트코인이 지금 일단 최근에는 뭐 당장 윈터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만 지금 겨울이 왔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뭔가 좀 구체적인 방안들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단기적으로 조정이 불가피한 구간인 건 모두 인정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오시는 분들마다 항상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좀 더 장기적인 관점이 필요하다라는 공통된 의견 주고 계시니까 또 이게 지금 바닥이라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그래도 이렇게 조금씩 내려올 때마다 조금씩 모아서 담는 그런 전략이 비트코인에게는 가능할 것 같고요. 이외에 계속 전략적 비축자산으로 지정된 코인들이 있기 때문에 최근에 관련해서 현물 ETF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진다는 점에서 알트코인, 뭐 솔라나라든지 XRP, 뭐 이더리움 이런 종목들도 계속 꾸준히 들여다보면 트럼프 임기 동안에는 뭔가 좀 더 좋은 그런 수익률을 낼 수 있지 않을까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서강대 AI 소프트웨어 대학원 윤석빈 특임 교수와 얘기 나눠봤습니다. 교수님 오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